안녕하세요. 서화입니다. 오늘은 캘리그라피입니다. 붓을 가까이와 멀리 잡고 쓰면 뭐가 달라지는지 볼까요? 우선 가까이 쓰면 작은 글씨를 쓰기 편하겠죠. 써볼게요. 캘리는 작은 행복이 모여 큰 행복이 됩니다. 입니다. 손에 힘을 빼고 씁니다. 천천히 씁니다. 붓을 가까이 잡으니 손에 가려서 붓끝이 안 보이네요. 행복을 포인트 줬어요. 둘째 줄을 씁니다. 큰 행복을 포인트 줍니다. 붓끝이 안 보여서 아쉽네요. 붓대를 가까이 잡고 쓰면 안정감이 좋고 작은 글씨 쓰기가 편해요. 이번엔 붓을 멀리 잡고 써볼 거예요. 비교를 위해 같은 문구를 쓸게요. 붓을 멀리 잡고 쓰니 붓끝이 잘 보이고 좋네요. 이 방법은 큰 종이에 쓰기 편해요. 크게 움직이기 좋고 자유롭고 편하죠. 멀리 잡으니 안정감은 부족한 편이지만 큰 불편함은 없어요.
붓을 가까이 잡은 장점은 안정감이 좋고 작은 글씨 쓰기 편했고요. 멀리 잡으면 손이 자유로워서 쓰기 편한 것 같아요. 작품지에 따라 붓잡이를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둘 다 사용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쓰나요? 연습은 둘 다 하고 작품할 때는 둘 중 편한 거로 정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캘리와 함께 행복하게 보냅니다. 서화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항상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 덕분에 행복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